오늘의 요리는 뭡니까?
묵은지 고등어 김치찜이랑 제육볶음이랑 콩나물무침이랑 시금치무침하고 간단하게 먹을 거야.
아, 간단하게요? 너무 간단하다.
그럼요. 메인이 마땅치가 않아서 그냥 고등어 김치찜으로. 근데 하나면 또 약간 서운하니까.
요리에 도움이 필요 없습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양념 넣어볼래?
그래?
뭐 세 숟갈, 뭐 얼마 이렇게? 지금은 안 돼 아직. 너 생선 씻어야 되고.
내가 오늘 약간 요리에 적합하지 않은 옷을 입었어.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빵 냉장 보관해야 되나요?
아니 안 해도 돼. 아 연유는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연유는 해야지.
오오오오.
이제 김치밖에 안 넣었는데 뭘 오야. 아무것도 안 했어 아직.
대단한 손맛. 전 머리를 묶었습니다. 앞치마가 없나? 없겠지.
이거 빨면 돼서 괜찮아? 오.
허드렛일. 와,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야. 이것도 에어컨도 삼성이야.
왜 TV는 LG죠?
헉!
<laughs> 일단 김치는 냉장고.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뜻해지고 있어?
물이 끓고 있습니다.
덮지 말고 익힐 거니까.
밥이 되고 있습니다.
그니까. <laughs> 뭐야, 곽 알림 뭐야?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고등어가 건강합니다.
저리 가.
나 그 사이즈 너무 좋아요. 파는 가래떡 같은 사이즈. 응원하는 거 있어. 힘내! 힘내! 밥이 되고 있어. 콩나물 냄새가 나고 있어.
대단한데? 콩나물 냄새가 난다는 걸 깨닫다니 대단한데.
힘들었다, 파악하는데. <laughs> 야! 소멸이의 흔적. 과자 정리해놓은 거 봐. 오, 대단한 칼솜씨. 와, 요리사다.
그럼 이렇게 채가 쳐집니다.
맞아. 헉, 배운 자다. 파란 부분은 작게, 하얀 부분은 가래떡. 별로 대단치 않지만 굉장히 은은하게 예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능선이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해. 한국 사는 능선이 포인트라고 생각한다고. 와, 난 칼 저렇게 엄지에 받쳐가지고 하는 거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그런가요?
난 할 수 없어. 우리 엄마도 그렇게 하는데 난 왜 못하지? 와, 신기해. 헉, 빡빡이. 빡빡. 마늘 빡빡빡. 빡빡. 빡. 빡.
이제 양념해놓고 푹 익힐 거라 엄청 잘게 다질 필요가 없어.
난 생마늘도 좋아. 나 요새 생마늘 먹기 즐기는 중이거든.
너 한 번 속 배렸잖아.
그래서 자제하고 있어. 한 통까지는 안 먹고 반 통까지.
그건 뭐야? 고춧가루입니까?
네, 엄마가 농사지은 고춧가루.
와, 귀한 거다, 귀한 거. 내가 승열이가 우리 집에 갖다 놓은 고춧가루 한 번 없었다고 승열이가 걔 극대노했어.
<gasps> 너 맞아야 돼.
그러니까 극대노했어.
맞아도 싸. 어. 야, 고춧가루 비싸. 그리고 국산은.
그렇대.
어.
고등어다. 오, 고등어.
되었나요?
콩나물 국이야?
아니, 이건 나물 무칠 거야.
아, 오, 뭐야, 뭐야. 물에 씻어?
헹궈야지, 찬물에. 근데 이거는 집마다 다 달라서 난 차게 무치는 걸 선호해서.
아, 탱탱하게?
어.
콩나물 얼굴 한번 봅시다. 콩나물입니다. 뚜껑 한번 열어봐.
뭐 끓어야 하지.
인스타용 감성으로 닫는 거야. 시작. <laughs> 기계 아니야?
다시 할게. 아니, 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미 내가 이렇게 들고 있었어.
기계 아니야?
다시 할게.
여기 생산 설비장이야? 고색 고색. 이것도 하는 놈이 한다.
맞아. 밥 벌써 다 되셨다고요? 제정신이세요?
오!
그럼 콩나물 건져야 되는데?
야, 근데 달래가 아직까지 나더라? 원래 아직까지 안 나지 않냐?
올해 좀 추워서 늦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원래 품절인데 있길래 그냥 허겁지겁 사봤어.
잘했어. 파를 하얀 데 써야 하지만 하얀 데는 이미 저기에 토막토막 들어갔으니 파란 걸 써야겠다.
아, 근데 야, 하얀 데랑 초록개랑 무슨 차이인데 따로따로 쓰는 거야?
응. 무 파란 거랑 흰 부분 따로 쓰는 거랑 비슷한 거야.
그건 왜 따로 쓰는 거야?
약간 단맛이 나고 색을 내기 위한 거고 약간 이런 차이?
아, 근데 사실 솔직히 파는 흰색 부분이 더 맛있긴 해.
우리 엄마는 섞어서 쓰긴 해.
게장. 소금 커피.
허브솔트밖에 없잖아. 충격. 일반 소금이 없잖아. 소금은 있을 줄 알았지. 아, 마늘 안 넣었잖아.
막
불을 6으로 줄여주시고요. 뚜껑을 한번 열어서 얼마나 끓어오르고 있는지 봐주세요.
어려워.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뚜껑 한번 열고 얼마나 끓어올랐는지 물량이 얼마 되는지 말해주세요.
보글입니다. 보글.
그럼 7. 조금 이따가 너에게 미션을 주지. 국물을 건져서 위에 양념장에 끼얹는 역할.
아, 이거 슉슉슉슉. 그거 할 수 있어. 그거 성일이 고기 구울 때 하는 건데.
맞아. 시금치를 꺼내주세요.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 못 땄어. 뜯어?
나물 무치려고.
씻을까요?
네. 시금치 씻을 수 있어?
어떻게 씻지? 왜 그냥 씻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깨배 씻으면 되는 거야.
동열수에 간 한 번만 봐줘. 넣어줄게. 싱거워? 이게 허브솔트라서 많이 안 짠갑다.
우와, 너 되게 오밀조밀 잘한다.
뿌리 부분에 흙을 깨끗하게 씻으셨나요? 왜 수고하지? <laughs> 왜 수고하지?
어!
시금치는 완전히 저희 집 스타일로 무치겠습니다. 아, 우리 들기름 말고 참기름을 샀구나.
왜?
아, 우리 집은 나물 무칠 때 가끔 엄마가 먹고 싶으면 국간장에 들기름으로 무쳐.
나는 사실 참기름보다 들기름을 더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성열이가 들깨를 못 먹어서.
그럴 수 있지. 약간 그 맛이 땡길 때가 있거든.
장을 옹골진 손.
곽토리 나물 무치는 거 시켜야겠다.
헐! 도전!
한 번도 해본 적 없지?
네! 도전! 전 뭘 하면 됩니까?
곽토리 이제 불을 5로 줄이고 국물을 위에 끼얹어 주세요.
어? 어?
뜨거우니까 조심해.
어?
진짜 뜨거우니까 조심해.
불을 오로 줄이고. 국자 없어?
국자라면 뭉개져서 숟가락으로 하는 거야.
어?
일단은.
대박. 개맛있는 냄새나. 오, 물을 추가했습니다. 쌀뜨물이죠. 야, 근데 나는 이렇게 싱크가 벽에 안 장박혀 있고 이렇게 사람이랑 대화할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싱크는 상관없는데 조리대가 넓고 사람이랑 볼 수 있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설거지할 때 뿌영이가 맨날 옆에 와 있어.
아이고.
자기 기분 좋을 때는 설거지할 때 꼭 옆에 와. 설거지할 때 옆에 안 온다? 밥을 먹고 있거나 약간 심기가 불편한 거야.
옛날에 타래가 그렇게 물을 좋아했는데.
타라 요새는 거기서 물 잘 안 먹어. 타라 약간 사춘기 다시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 타라는 아빠를 좋아해. 유일하게 아빠를 정말 좋아하는
유일하게라고 했어.
파묻게?
약간씩 꺼내줘.
김치가 위로, 고등어가 밑으로. 이거 근데 되게 적절한 사이즈의 냄비다. 이 색상의 냄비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
끓어라 끓어.
아, 나 냄비 샀는데 졸라 이쁜 거 아직 한 번도 못 써봤어.
언젠간 쓸 수 있겠지.
끓습니다!
하나 묻혔고 아직 팔팔 끓을 때 넣을 거고 두 번 나눠서 아직입니다.
끓습니다! 이거 88이 아닌가요? 77?
그리고 나 뭐 해야 되지?
제가 너무 귀엽다.
일단 시금치는 오래 안 데칠 거라서 한 줌 넣고 15초 세고 건지고 한 줌 넣고 15초 세고 건지고 하면 돼.
1.
잘 안에까지 잘 넣어주고 지금부터 15초를 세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지금이야!
재밌으시죠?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건지고
집게가 잘 안 벌어져. 쟤는 어떡해? 쟤는 17초 들어있었잖아. 아, 다음 입수합니다. 아, 뜨거!
조심해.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지금이야! 아, 이게 14초 때부터 이미 잡고 있었어야 됐어. 내가 정확하게 15초에 꺼낼 수 있었는데.
저런, 그렇게 안타까울 때가.
아, 자, 끝.
내가 다져놓은 마늘 반 움큼, 파 반 움큼을 넣으세요.
이거요?
네.
고수의 칼 사용.
Good. 이건 제가 절대 이곳에 구비되어 있지 않으리라는 걸 알지만 사고 싶진 않았기 때문에 집에서 가져온 국간장입니다.
딱 그만큼 쓰는 거야?
아니, 이것 많아. 너 여유있게 갖고 왔어. 자, 첫 번째 서랍에서 숟가락을 하나 꺼내시고요.
다.
국간장을 한 스푼 반.
한 스푼입니까?
네.
한 스푼? 반. 반입니까?
네. 자, 참기름을 휘릭 두 바퀴. <laughs> 너를 믿겠다.
휘릭 두 바퀴?
휘릭 한 바퀴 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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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두 바퀴가 될 뻔했어.
좋아, 좋아.
휘릭 1.7바퀴인 것 같은데?
자, 이제 손 씻으시면 되니까 손으로 조물조물 해주세요.
손 씻었어. 아, 얘를 이렇게 주물딱주물딱이 중요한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공실공실 이렇게?
그냥 번영번영 하면 돼.
뻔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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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영.
그리고 간을 한번 봐주세요. 짠가 어쩐가. 나도 항상 간을, 뭐야, 왜 꺼졌어?
책임져인가? 어, no!
아, 너 이거 끄면서 같이 껐나 보다.
No! 내가 껐어!
<laughs> 고등어가 비려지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껐어.
먹어봐.
아.
하나 숑 해서 먹어봐.
맛있어요.
국간장으로 하면 약간 일반 간장이랑 다른 맛이 나. 나 근데 이 맛을 더 좋아하고.
약간 짭짤해. 괜찮아. 맛있어.
그럼 예쁘게 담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샥샥샥샥 해서
천재잖아.
프레리독이 <laughs> 땅을 파는 것 같은 느낌.
됐어, 됐어.
가져다 두시면 됩니다.
네.
오, 곽토리의 첫 나물 체험.
나물 체험! 야, 핵맛있어. 이게 딱 첫 입에 약간 짭짤하면서 씹으면 별로 안 짜고 딱 맛있어.
자, 그럼 이제 곽토리의 최애 달래장을 만들 겁니다.
와, 저 달래 아까 거기서 만드는 거 이마트 TV에서 봤어요.
아, 진짜? 그러면 곽토리가 주는 레시피로 내가 한번 해볼게. 말해봐.
달래를 썬다. 아, 씻는다.
씻어! 자, 그동안 저는 제육볶음을 준비하겠습니다.
씻는다. 씻는다. 깐다.
<laughs>
썬다. 그리고 이 뿌리를 터준다. 맞아?
아니, 그건 조리법이 아니라 손질법이잖아.
그거. 달래 개 많아.
<laughs> 잠깐만.
좋아, 좋아.
찬물로 빡빡 씻어주세요.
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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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근데 지금 고추장이나 된장 같은 걸 안 갖고 와서 거의 모든 요리의 베이스가 간장이기 때문에 약간씩 변화를 주려고 노력 중이야. 너무 다 똑같은 맛이 날까 봐.
어떻게 변화를 줍니까?
고춧가루를 넣고 안 넣고라던가 국간장을 쓴다던가.
아, 천재아니야?
좀 담가 먹어봐. 달면은 양념 줄게.
좀 달아. 야, 뿌리는 안 떼나?
응, 안 떼도 돼. 깨끗하게만 씻으면. 미니 간장을 다 쓰고 말았잖아.
간장이 모자르겠는데? 큰일 났네.
그럼 달래 조금만 하자. 이거 너무 많다.
달래는 장밖에 못할 것 같아. 전 부쳐 먹을까? 남은 달래?
헐, 대박. 대박.
밀가루만 편의점에서 사와서?
대박. 개맛있겠다.
달래전 맛있는데.
달래 I love you.
원래 달래를 무침 반 간장 반 하려고 했으나 현재 간장이 모자란 관계로 콩나물밥에 넣어 먹을 간장밖에 못 만들겠어.
야, 콩나물밥에 달래장 진짜 미쳤다.
근데 이것도 통깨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사실 통깨를 썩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도 차이가 나. 넣으면.
난 약간 깨 없이 심심한 느낌도 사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배고파. 여기다가 생수로 물 한 3분의 1컵만 부어줘. 3분의 1 많겠다. 한 4분의 1컵만 부어줘.
4분의 1컵. 4분의 1.
<laughs> 어디가 4분의 1?
아니, 이 컵, 아니, 내가 먹는
아, 이거 네가 든 걸로. 네가 든 걸로 이 4분의 1만 해줘.
컵은 그게 4분의 1이란 말이야.
거대한 머그컵을 생각했군.
됐어?
일단은 다시 끓어오르면 딱 샥샥 해서 약간 볶듯이 먼저 기름을 한번 빼줄 거야.
응. 응. 와, 천재인가?
어차피 물을 타야 되니까.
내 달래장이야. 내 달래장이야.
그렇지. 하지만 너의 달래장은 지금 싱겁단다.
아, 어떡해?
아니, 싱겁대. 양이 적단다. 편의점 가서 사와야 되게 생겼어 지금.
뭐?
간장을.
그래?
간 한번 봐봐. 아직도 많이 담가.
좀 달긴 한데
지금 간장이 모자라서 쓸 수가 없어.
맛있어. 근데 뭐 그렇게 문제되는 맛은 아니야. 맛있어요. 끓어 끓어!
이거 요 정도면 되겠나? 아니면 물 좀 더 닦아 먹어봐.
맛있는데?
괜찮아? 그럼 그것도 저기 갖다 놔 이제.
응. 달래 존맛. 달래는 뭔데 맛있는 거야?
풀이니까. 수준아 이제 슬 놔도 될 것 같은데? 한 10분 이내로 될 듯?
그래요? 밥 먹읍시다. 숟가락이 딱 4개가 있네요.
진짜 4인 기준인가 보다. 와, 조리대 너무 넓은 거 진짜 좋다.
아.
롤백이 있잖아. 토리님, 롤백에 고기를 넣어주세요.
잠시만요.
네. 이런 거 넣어줘.
좀 더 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넌 싱겁진 않은 거야? 그러니까 더 쫄면 안 싱거운 거지?
지금 좀 싱거워요.
끝! 인가요?
거의 다 됐어.
대박. 와.
오!
익었습니까?
샤! 통통. 하나 쪼개봤어, 혹시 몰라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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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밥그릇, 밥그릇.
여기.
밥그릇. 밥을 풉니다. 밥그릇 작구나.
그러네.
야, 밥 내일까지 먹겠는데? 밥은 리필해서 먹는 걸로 할까요? 너무 가득 채우기보다.
그게 나아.
자다 일어났어. 아이로.
안녕하세요.
따라라라. <laughs>
저희 집들이를 소개합니다.
네.
자, 여기는 제 옷장입니다.
오.
쭉 있어요.
파는 건가요?
아니요.
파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내일 신을 양말이랑 모자가 있고요.
<laughs> 모자가 마스크 낀 건가요?
네.
그렇구나.
저의 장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기분 좋은 인센스가, 근데 인센스 너무 없다.
아까 괜히 폈어. 너무 조금밖에 없더라.
왜 폈어 아까?
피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불만 있으면 다 켜죠.
아니, 뭐 방금 이렇게 후를 천천히 했잖아.
붙으면 하면 돼요.
그렇군요. 향이 좋네요.
네.
기존에 사용하시던 건가요?
아니요.
처음 써보는 건가요?
네.
그렇구나.
그러고 여기 이제 오시면 스피커, <laughs> 사연이 많은 스피커, 그리고 저의 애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아, 사연이 참 많죠. 애기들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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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아, 그렇구나. 오늘 애기를 좀 적게 데려오셨네요.
오늘은 장비 애기들이 있기 때문에 액세서리를 최소화했죠. 이제 나가주세요.
아, 크샤?
네, 제 공간이니까 이제 나가주세요.
야, 입고 있는 거 설명해야지.
아, 이거는 곽이 선물해준 잠옷입니다.
예쁜 척 한번 해보세요.
하하하하.
<laughs>
와.
짜자잔! 짜자잔! 콩나물밥은 간장 둘러 먹어야 돼.
괜찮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좀 덜 달아?
완전 그냥 조림 같아. 맛있어. 간이 완벽해요. 야, 고등어랑 조합 진짜 맛있다.
콩나물밥 하길 잘한 것 같아. 괜찮네.
엄청 빈틈없는 완벽함이야.
콩나물밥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고등어랑 김치가 진짜 완벽하다. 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층이 중요하구나, 김치찜은. 맨 밑에다가 물을 까는구나.
타지 말라고. 우리 엄마는 그렇게 하더라고. 어, 곽토리가 먹지. 시금치나물이네?
무치긴 했습니다. 무치기만.
야, 시금치랑 콩나물밥 개 잘 어울려. 정말 한 통 속인 맛이야. 콩나물밥의 빈틈을 시금치가 채워버린 맛이야. 대존 맛이지.
김치 맛있는데요?
와, 장 이거 어머니 김치 가지고 온 거야.
딱 잘 익은 김치 딱 그 느낌.
왜냐면 전 고등어 김치찜을 먹지 않기 때문에.
뭐?
완전. 저 생선찜 안 먹어요.
이거 왜 했어요?
니네 먹으려고. 평소에 나가서 먹기 어려우니까.
억지로 먹여주고 싶다고. 대존 맛인데? 너 고등어 안 먹냐?
아니, 고등어 먹는데 생선찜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서, 국물 있는 생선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그냥 먹긴 먹을 건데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아.
근데 생선은 뭔가 조림에 들어있다고 막 흐물흐물하거나 전혀 안 그렇고 완전 단단하고 딱 좋은데?
진짜 여기 가리셨다, 이러다가.
까툴리 해줬던 제주도 숙소랑 여기랑 섞이면 진짜 좋겠다.
어. 섞으면?
어.
뭐 어디부터 어디 부분이?
넓이가 이만한데 전체적인 톤이 예전 그 제주도 집이면 더 좋을 것 같아.
응. 아, 그치. 거긴 좁았으니까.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